지금 퇴근하고 회사 사람들 있을 수도 있어서 정퇴하고 지금 출발하려고 옷 갈아입었습니다. 바로 출발할게요. 출발! 와, 사고가 크게 났나 보네. 전혀 안 가네. 헐. 아니, 금요일날 퇴근 다들 어떻게 하시는 거야? <laughs>
SBS 57분 교통정보입니다.
안 돼. 안 돼.
서부간선도로 지하도로 이후에 서해안고속도로 쪽으로 나가는 길 지하도로 안쪽에 사고가 있습니다.
아,
1차로밖에 안 되는 도로인데 2차로가 완전 막혀 있어서.
지하도로 안쪽에 사고가 있어요. 지금이에요. 하나로마트. 아, 배고파. 뭐든지 제일 많이 팔리는 게 최고야. 너로 정했다. 안녕하세요. 진지기예요. 아, 지금 8시 7분인데 이렇게 깜깜하거든요? 제가 백패킹을 할 수 있을지 지금 약간 의문입니다. 너무 무서워요. <laughs> 여기에서 박지까지 10분 거리라고 합니다. 제가 10분 정도 한번 가서 노력해보고 어려우면 다시 내려올게요. 안녕. 야옹아, 나 길 좀 알려줘. 지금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차가 한 대 있는 거 보니까 저 혼자만 가는 길은 아닌 것 같아요. 요렇게 저기 주차장에서 요렇게 가면 됩니다. 길이 되게 평탄하네요. 이 길로 가는 게 맞겠죠? 일단 가볼게요. 고고고! 무섭지 않아. 할 수 있어. 가로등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왜목마을로 퇴근박 오지 마세요. No no.
절대 없나? 안 돼. 우와. 밖에 보이시죠? 8시에 출발했거든요? 8시에 출발해서 발길을 10분 걸어 올라오니까 차들이 있는 거예요. 뭐야, 여기 차박도 되는 곳이네 하고 딱 보니까 오늘 여기에서 차박하면서 텐트 4동 정도 치시고 이야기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다행히 여기 끝에 자리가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로 박지 삼고 텐트 한 20분 동안 치고 지금 9시 되기 1분 전입니다. <laughs> 다행히 자리가 있네요. 그쵸? 오늘 사실은 횟집에서 회를 떠다가 와서 회랑 막걸리랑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도착하는데 그 도착하는 그 길 자체가 너무 어둡고 무서운 거라 사람 한 명도 없고 가로등도 없고 약간 좀 그래서 그냥 하나로마트에서 막걸리 사면서 <laughs> 햇반이랑 육개장 샀어요. 근데 마트라도 열어서 얼마나 다행이야. <laughs> 일단 배고프니까 육개장 먼저 먹을게요. 아차차. 이거는 옆에서 직접 끓이셨다고 <laughs> 어묵을 주셨어요. 맛있는데 차가워. 차가운데 맛있어. <laughs> 올라왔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면천 생물 생 막걸리. 면천 샘물 생 막걸리. 한 잔을 해볼게요. 빨리 먹어보고 싶다. 무슨 맛일까? 너무 궁금하다. 그쵸? 나만 궁금한가? 나만 궁금하지 뭐. <laughs> 너무 많이 흔들었나? 자, 기포를 뺍니다. 뭐야? 응? 절대 흘리지 않는다. 요거는 확실히 탄산이 좀 덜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해도 많이 올라오지가 않아요. 마셔보겠습니다.
약간 좋게 말하면 좀 걸쭉하다? 안 좋게 말하면 텁텁하다. 아니, 맛있는데? 뭐요? 맛있는데요? 9시 16분인데 주변에 텐트가 한 4동 정도 있거든요. 근데 다들 혼자만의 생각에 잠기셨는지 아무런 대화 소리가 나지 않네요. 근데 진짜 백패킹 하시는 분들은 시끄러우신 분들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조용하게 사색 즐기면서 풍경 보고. 저만 이렇게 시끄럽나 봐요. 어묵 육개장, 어묵 육개장, 어묵 육개장. 잘 먹겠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모락모락. <laughs> 옆에서 주신 어묵을 육개장에다 넣었어요. 그럼 뭐, 맛 좋아, 맛 좋아. 너무 맛있어요. <laughs> 짠. 역시 간단한 음식도 산에 오면 다 맛있나 봐요. 그쵸? 아니, 70명이나 됐더라고요. 제가 분명히 두 번째 했을 때 40명밖에 안 됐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한 거기에 30명은 제 지인이에요. <laughs> 30명은 제 지인이고요. 한 10명은 제 최애 구독자님이 추천해 이렇게 초대해 주신 분들 많이 오셨고, 그래서 저는 그냥 솔직히 그냥 가족 같은 분위기의 유튜브를 원하거든요. <laughs> 뭘 원해? <laughs> 잘 찍지도 않으면서 원하는 것만 많아. 보잘것도 없는데 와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제 오늘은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여기 온 이유가 일몰이랑 일출이랑 같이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해가지고 찾아왔어요.
퇴근하고 바로 왔잖아요. 그래서 기존이랑 뭐 화장한 거랑 안 한 거랑 똑같겠지만 화장을 하고 왔거든요. <laughs> 근데 너무 찝찝해서 올리브영에서 요 클렌징 티슈를 한번 사왔어요. 물티슈처럼 생겼는데 한번 해볼게요. 약간 얼굴이 갑자기 순박해진 느낌. <laughs> 배는 부른데, 얘는 또 너무 추억의 크래미 빵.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죠? 진짜 맛있어요. 크래미 빵을 다 먹었습니다. <laughs> 조금 뒹굴뒹굴 하다가 쉬겠습니다. 이따가 아침에 만나요. 갈게요. 지금 7시인데 일출 보려고 조금 일찍 일어났거든요. 네, 일출은 무슨 <laughs> 서해바다가 되게 예뻐요, 생각보다. 안 오신 분들 꼭 강추. 백패킹 초보이신 분들 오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대신 낮에 오세요, 낮에. 네. 밤에 오면 좀 무서워요. <laughs> 해가 중천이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침엔 역시 라면이죠. 저 커피를 안 가져와서 이따가 집에 가기 전에 카페 들려서 커피를 꼭 먹으려고요. 올라갈 때 졸음운전 안 되니까. 풍경이 너무 예뻐요. 풍경을 사실 보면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구도를 요런 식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오! 한다 한다. 난리야 난리. 예! 아, 빨리 먹어야겠다. 불었다. 설거지가 필요 없네. 네. 우와.
고생한 전우끼리.
<laughs> 저 커피 안 가져왔는데 커피 주셨어요. 와. 선생님 드셨어요? 아, 드시고 계시는구나. <laughs> 아, 커피 너무 맛있어요. <laughs> 하나 더 타 먹어야지. 진짜 맛있다. 커피 먹을 때 국룰이죠. 이렇게. 아, 너무 좋다.
바다다! 역시 서해구먼. 안녕, 매기씨. 우리 매기씨의 발자국인가봐요. 너무 귀엽죠? 어? 이게 뭐지? JINJIGI. 아, 빨리 지워야겠다. <laughs> 아, 왜 이렇게 현타 오지? 현타 온다. <laughs> 진지기의 왜목마을 석문산 백패킹 끝. 아, 물어.